와, 근데 얘는 꼭지가 완전 색깔이 묻혔네. 태닝 해가지고. 음, 한번 가볼게요. 근데 얘가 알렉스 최강자예요 지금.
Round one. Fight!
렉 있는 것 같다 근데. 잘한다. 한번 해보자. 렉 있어도 그냥 어차피 뭐. 잘해 잘해. 렉 있긴 한데 한번 해봅시다.
Round two. Fight!
렉이 좀 많이 있는데? 아, 좀 거슬리게, 렉이 거슬리게 있는데?
Final round. Fight!
내가 초대해봐야겠다. <laughs> 내가, 내가, 내가 초대, 내가 초대를 한번 해볼게요. 예.
You win!
내가 초대를 한번 해볼게요. 잘하긴 잘하는 것 같은데 렉이 있어가지고 서로 실력이 안 나온다고. 내가 초대를 한번만 해보자.
그래, 내가, 내가 초대를 해볼게.
It's go time.
내가 초대를 해볼게. 빨리 기다려. 아, 렉 걸려가지고 감태양이를 지금 제대로 못하고 있으니까. 해보고 안 좋으면 어쩔 수 없다. 안 좋으면 어쩔 수 없고, 어, 좋으면은 하고, 방금처럼 심하면 솔직히 서로 도움이 하나도 안 되니까. 어, 특공인정명님 천원 감사합니다.
먹고 싶냐?
다 내 거야 감자튀김. 여기 있는 감자튀김 다 내 거야. 고소하고 바삭하고 짭짤한 맛 감자튀김을 먹자.
<laughs>
조용히 해, 불패스야.
진짜 옛날,
다시는 오지 마라.
진짜 옛날, 진짜 옛날 노래다 이런 것들. 아, 참. 고대, 고대 유물이다 진짜. 이거랑 막 고추참치, 고추참치 막 그런 게 다 이때 나온 거죠. 옛날
The Grid.
油断はしない。
Cammy, Alex.
고대 유물이다, 고대 유물. 어, 고추참치 막 이때. 이백 원님은 내일 또 저기 뭐야 그거 직장 때문에 또 출근을 또 하셔야 돼서 또 대회를 참여하지 못하실 것 같다고. 조금 비슷한데 조금 나았다 아까보다는. 하다 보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. 아, 뭐해? 와우. 아까보단 낫다. 아까보다 낫다. 그냥 하죠. 이 정도면 그래도 할만해.
Round two. Fight!
Final round. Fight!
저거 방금 붙으면은 트리거 킬라고 어깨빵 했는데 내가 거리를 안 줬잖아. 붙으면 하려고 내가 앞으로 가다가 뒤로 빠졌잖아. 붙으면 딱 하려고 그랬어.
Round one. Fight!
아, 이거 하면 안 되는데. 이긴 건데 이것도. 아, 나 뭐하지? 그냥 이겼으면 됐어. 삽질하지 말자 제발. 어, 이긴 게임이다. 트리거를 켰어야 되는데 그럼 기도 아끼고.
Round two. Fight!
렉이 좀 생겼는데 그냥 해. 렉이 좀 생겼는데 요 정도면 아까보단 나아. 아까보다. 아, 근데 렉이 더 심해지는 것 같은데 뭔가. 아, 렉이 좀 심해지고 있어 뭔가. 보고 피하기 너무 힘들다 저거를.
Final round. Fight!
죽었네. 아, 아 렉은 어쩔 수가 없다. 근데 일본인하고 하면 그냥 합시다. 아. 렉은 어쩔 수가 없어. 에어니 스매시 어디있어?
Round one.
십삼.
Fight!
아, 이 맞은지 안 맞은지 확인이 안 돼. 아, 얘 이 상태 심해지는데 점점. 아, 이게 좀 심한데.
Round two.
상대가 똑같이 있어도 어찌됐건 이렇게 되면 서로 연습이 안 돼요. 히, 적어도 히트 확인이 될 정도의 상황은 돼야지. 그러니까 이, 우리 지금 이 게임을 하는 게 물론 이기고 지고도 중요하지만 이기고 지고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게임이 정상적으로 되느냐 안 되느냐가 되게 중요하거든. 그래 연습이 돼야, 연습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. 그러니까 이, 승패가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은.
You win.
캐미 스파일 딱딱딱. 실림 오프 제가 자주 나가진 않아요. 자주 나가지 않는데 뭐 지금은 딱히 가봤자 사람도 많이 없을 거라 그냥 뭐 누른 김에 그냥 좀 하는, 일단 한두 판 해보고 너 제가 좀 심한 거 같으면 그만할게요.
Round two. Fight!
막장이야, 막장.
Final round. Fight!
안돼. 이게 더 이상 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? 그만할까? 어. 렉이
You lose.
더 이상 의미가 없을 것 같아. 어. 여기서 더 이상 하는 게 건파이트는 괜찮지 않을 거예요. 예, 그냥 어, 여기까지 하고 네트워크 상태가 안 좋은가 봐. 아, 이게 연습이 안 되잖아. 이러면 차라리 랭매에서 다른 친구들이랑 거리 싸움 연습하는 게 나아요. 음.
It's go time.
아쉽다. 좀 잘하는 사람이랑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쉽다. 어. 나도 잘하는 사람이랑 하면 좋지. 근데 핑이 좀 안 좋아. 그냥 랭매를 합시다.